안녕하세요. 오늘 비가 오는데 여기 밀양의 영춘암에 기도 왔습니다. 오늘 또 신도님들 초 키러 왔고요. 자, 어쨌든 간에 여기서 기도 기운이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오늘 또 우리 신도님들 초 키고, 자, 간단하게 빌고 가겠습니다. 밀양까지 왔어요. 비가 오는데도. 영춘암에 저기 뭐야, 이 인스타에도 많이 나오대요. 그래서 호기심이 나가 할배들이 어떤가 싶어서 물고기도 다 장만해오고 했습니다. 우리 신도님들 이렇게 켜주면은 다 재수도 보고 복도 많이 받아요. 그래서 또 안에 또 이렇게 받아요. 또 기도를 또 챙기고. 영춘암에 장군님한테 온다고 멀리서 비가 오는데도 왔습니다. 여러분들 하고. 어쨌든지 구독자분들도 그 성불 보이소. 네. 소원 성취하시고요. 또.